그러면 저랑 일단 예찬이 형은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도록.
네, 저희 잠깐 산책 좀 갔다 오겠습니다. 갔다 올게요. 또 저희 막내가 엄청 의미 있는 무대 준비했으니까 같이 광일이랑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
좋습니다. 좀 이따 봬요. 안녕.
안녕. 광일아 화이팅.
예, 감사해요. 조심히 잘 갔다 오시고요.
나를 찾지 말고 광일이한테 집중하세요. 난 이제부터 세션이야. 심지어 악보도 볼 거야. 안고.
저희 이번에 앨범 잘 듣고 계세요? 네! 저희 앨범 이번에 제목이 From이잖아요. 네! 그리고 또 저희가 처음 앨범 냈었던 게 Dear였고, 그래서 오늘 그거에 걸맞게 한번 편지를 좀 써왔습니다. 예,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우리 왈왈이 분들. 오늘은 공연 1일차 금요일 공연이에요. 공연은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? 네. 오늘은 그냥 말로만 하면 제 마음을 다 전해드리지 못할 것 같아서 글로 마음을 정리해봤어요. 다들 아시다시피 곧 국방의 의무를 하러 갑니다. 그 전에 제가 느낀 감정들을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저에게 있어서 행복이란 제가 나서서 미친 듯이 찾아 헤매는 게 아니라 제게 찾아와 주었더라고요. 바로 여기 이 자리를 빛내주고 있는 여러분, 그리고 각자의 자리에서 루시를 열심히 응원해주시는 많은 분들, 그분들이 제 행복이에요. 이 행복은 절대 잊지 못할 겁니다. 이런 행복을 다른 사람에게도 전달하고 싶어서 음악을 만드는 것 같아요. 누구에게든지 자랑하고 싶은 이 행복을 지금까지 느끼게 해주셔서 진짜 고마워요. 누군가에겐 제가 동생일 수도 있지만 잠깐 친구가 된 것처럼 얘기해 볼게요. 이제 8월의 끝이 왔는데 8월 한 달도 고생 많았어. 이제 내 소원이 하나 있다면 너가 행복해지는 게 소원이야. 내가 말했잖아. 오늘 하루도 행복하자고.
너는 그래도 되는 사람이고 특별한 사람이야. 이 말을 이제는 자주 못해줄 것 같아서 오늘 더 많이 말해볼게. 불안하고 걱정될 때에는 이 짧은 편지에 와서 잠깐이라도 쉬어가면 좋을 것 같아. 나도 너가 준 행복으로 열심히 건강하게 있다가 올게. 너를 잊지 않고 이 예쁜 밤을 잊지 않고 있을게. 우리 지치지 말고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내일을 또 그 다음 날을 함께 살아가자. 내가 해주는 이 작은 위로가 마음의 위안이 되었기를 바라고 이 밤을 함께 노래했으면 해. 지금은 모두 다 잊고 지금 우리 자신에게 집중하자. 이 기억들이 너에게 빛이 되기를. 감사합니다.